네, 오늘은 예, 추첨하는 날이에요. 이벤트 추첨하는 날이에요. 예, 아침 일찍 이렇게 써서 한 53분, 54분 정도 오신 것 같은데, 이렇게 써서 추첨하려고 해놓고 있습니다. 아침이라 다른 분들은 안 오셨고요. 수강생님 분들은 대부분 오후쯤 돼서 오시고, 제가 그냥 빨리빨리 뽑아서 이제 보내드려야 되겠죠? 요 뒤에 있는 요 화분들이 갑니다. 한 개씩 갑니다. 항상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제가 뽑을게요. 안 보고 뽑을게요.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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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섞어서요. 자, 한 장, 두 장, 세 장 이렇게 뽑았습니다. 황정숙님, 송송님, SONG, SONG, 그죠? 혜연 태아님, 혜연 태아님, 이렇게 보여드릴게요. 송송님, 송송님 맞나요? 예, 여기 황정숙님 해가지고 이렇게 세 분이 당첨이 되셨습니다. 그래서 이 세 분한테는 여기 있는 화분을 보내드릴 거예요. 밑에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세요. <laughs> 고맙습니다. 보내드릴게요. 그리고 예, 뭐 지금 작업이 저쪽에 색칠하는 채색하고 있는 중이지만은 먼 데서 보여드려야 되겠다. 이렇게 롱분이라서 지금 얘를 이제 다 맞출 수 있을까? 동백꽃 세트 작업이거든요. 이제 작은 거는 나왔는데 이제 중간이 지금 초벌이 돼서 채색이 되어 있어요. 이 아이가 이제 유약을 하면 이런 식의 톤으로 이제 나오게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지금 채색을 해서 유약을 기다리고 있는데 이렇게 세 개가 쭈르륵 놓이면 세트가 되는 거예요. 그래서 동백꽃 세트 화분을 이제 대중소 이렇게 작업이 이번에 마무리가 될 것 같아요. 계속해서 이 세트 작업을 했는데 세트가 안 됐어요. 왜냐하면 <laughs> 중간짜리를 누가 가져간다든가 큰 걸 누가 가져간다든가 뭐 이래가지고 세트가 안 됐는데 요번에 좀 세트 작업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요 작업을 하고 있지요. 뭐 저쪽으로 뭐 여러 가지 작업을 혼합토 작업 쪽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. 요즘은요.
그리고 바깥일도 또 많이 해야 되고요. 그래서 이렇게 별란지 공방에서는 오늘도 또 작업을 하고 있다고 보여드립니다. 이벤트 추첨 끝이 났고요. 다음 달에 또 항상 이벤트 추첨은 합니다. 가끔씩 놀러와 주세요. 여기 별란지 공방 그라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